뭡니까? 그분의 솔루션 예수 그리스도. 자, 기독론의 출발이에요. 기독론의 출발이고요. 자, 한번 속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죄. 죄나 속박에 대해서 값을 치르고 자유롭게 하는 것을 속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좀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중보자. 중보자는 사이가 멀어진 사람들을 화목시키는 역할을 하는 사람을 중보자라고 하는데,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설명하셨지만 중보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중보 기도라는 말은 관례에 따라서 우리가 쓰는데 별 무리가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중보 기도는 그냥 중재해서 다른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그냥 그렇게 쓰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굳이 문제가 없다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혈, 보혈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고요. 자, 그러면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세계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봅니다. 자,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성인으로 이제 인식을 하죠. 근데 이제 성경을 보면 뭐라고 합니까? 요한일서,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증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요한복음에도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가 메시아라는 단어의 헬라어죠. 그리스도. 자, 이렇게 믿게 하려 함이로다. 자, 성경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여기 하나님은 우리는 그냥 하나님 그러면 기독교적인 색채가 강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당시 사람들은 테오스라고 할 때 신을 테오스라고 했기 때문에 신, 그러니까 헬라 철학에 있어서도 신이 존재했어요. 신이 존재했고 로마 시대에 신이 또 있었죠. 신 누구일까요? 황제를 또 신으로 여겼죠. 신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신이라고 하면 최고 권위자, 그냥 단순히 세상의 권력이 아니라 신적인 존재를 가리키는 단어가 데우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을 때 예수를 데우스라고 하는 것은 헬라 철학에서 있어서도 로마 황제 숭배 신앙과 대치되기 때문에 문제가 있었고요. 유대인들에게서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을 때 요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한테도 문제가 되고 로마인들에게도 문제가 되는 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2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상 사람들은 구원에 대한 여러 가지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굳이 예수님이 아니라도 구원 혹은 천국을 경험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요거는 철학 사조를 조금 봐야 됩니다. 모더니즘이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포스트 모더니즘이 있습니다. 모더니즘은 현대주의라고 번역하기는 좀 오늘날의 현대를 말하는 게 아니니까 굳이 말하자면 근대주의라고 번역을 하고요. 이거는 19세기에서 20세기 초에 있었던 전반적인 사조예요. 그런데 특징이 뭐냐? 진리의 기준, 그러니까 절대 변하지 않는 절대 기준이 있다. 이게 전제예요. 근데 그게 다양하게 드러나는 거죠. 인간의 이성이다라고 주로 이제 합리주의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그러나 이때 가지고 있었던 사상은 절대 불변하는 어떤 보편적인 기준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전반적으로 다 깔려 있었던 사조입니다. 그런데 요게 세계 1차, 2차 대전을 통해서 싹 다 무너지죠. 인간의 이성, 자, 이 절대 기준을 이 사람들은 이성이라고 봤는데, 이 이성의 근거에서 과학 문명이 엄청나게 발전을 했는데 이게 신이다 이렇게 말을까지 했죠. 그런데 과학 문명에 의해서 발전된, 거기에서 파생된 전쟁에서 인류가 다 학살돼 버리니까 아, 이게 아니구나 해서 요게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 반대급부로 뭐가 가느냐? 포스트 모더니즘이죠. 후현대주의라고도 하죠. 여기에서는 뭐냐? 절대 기준이 없다라는 거예요. 절대 기준이 없다. 다 모든 진리는 상대적이다. 그래서 뭐가 나타나느냐? 너도 옳고 나도 옳고 그도 옳고 모든 게 다 옳다는 거예요. 어떻게 옳다는 기준을 누가 제시하냐? 제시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옳다. 그래서 이게 종교 영역에서 딱 보면 어디까지 오느냐? 구원, 여러분, 구원에 무슨 기준이 있냐? 불교에서도 뭔가 열심히 수행하지 않냐? 거기도 뭔가 있고, 이슬람에서도 뭔가가 있고, 저쪽에서도 뭔가 있고, 이렇게 해서 만나는 어떤 접점이 있다. 그것을 나아가는 거다. 이렇게 해서 다 어떤 길을 가든지 산 정상만 가면 되는 거 아니냐? 불교, 그 다음에 뭐 유교, 유교는 뭐 종교는 아니지만, 그 다음에 이슬람, 그 다음에 기독교, 산을 오르는 길이 다를 뿐이지 목표 지점은 다 똑같다는 거예요. 저쪽 뭔가 어떤 경지, 천국, 내세, 뭔가에게로 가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 상대적인 기준이 다 있다. 이게 바로 후현대주의예요. 그런데 성경이 뭐라고 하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만민 중에 구원을 받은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우리는 이 절대적인 기준을 아직까지도 믿고 있는 거예요. 계속 믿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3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으로서 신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자, 이제 우리가 그 절대적인 그 구원의 길이 뭐라고 했죠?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 그랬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가 왜 구원의 길이냐라고 했을 때 이제 3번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일단 예수의 신성을 봐야 되는 거예요. 신성. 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여러분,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 뭐 예전에 그 누구죠? 우리 이성현 목사님 닮은 그 임성진 목사님이 수요 예배 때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시네. <laughs> 그 설교를 했습니다. ἐν ἀρχῇ, 태초에, ἐν 였다, ὁ λόγος, 그리고 ὁ λόγος, 그 말씀은 ἐν πρὸς τὸν Θεόν, 하나님을 향하여 있었다. 근데 ἐν πρὸς τὸν Θεόν이라고 했을 때 이게 be동사잖아요. be동사와 이게 향하여이죠. 그래가지고 <laughs> 눈을 삼위일체를 설명하면서 눈을 요렇게 떠가지고 뭐 이렇게 설명했었는데, 요거는 엄밀히 말해서는 be동사, 그러니까 ἐν, 그러니까 εἰμι 동사에다가 πρός가 합쳐지면 함께가 됩니다. 함께. 그러니까 향하여라는 1차적인 의미도 물론 의도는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단어를 써도 되거든요. μετὰ τοῦ θεοῦ라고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함께라고 쓸 때. 근데 향하여라는 뜻도 포함이 되지만 여기 이렇게 하면 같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처음 계셨을 때 예수님이 계셨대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같이 계셨다는 거예요. 이게 뭘 증거하죠? 예수님의 신성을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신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인류에서는 사람으로, 역사적으로, 역사적 예수라고 할 때는 사람 예수를 막 다루지만 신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 지극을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에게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표현했어요. 예수스 크리스투. 예수를 그리스도 그리고 주라고 했어요. 주. 요거는 그리스도도 문제가 되고요, 주도 문제가 됩니다. 아까 말했듯이 로마 황제를 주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표현하면 안 되는 단어예요. 이거 빌립보서 누가 썼죠? 빌립보서 누가 썼습니까? 그렇죠, 바울. 빌립보서 몇 년도에 쓰였을 것 같아요? 62년도에서 63년. 그럼 요때가 언제예요? 누구 시대일까요? 네로 황제 시대죠. 네로 황제 시대니까 박해 시대에서, 박해 시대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표현하고 그를 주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목배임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예수를 주라고 했는 거는 황제 숭배와 대치되게 격을 딱 올려놓았기 때문에 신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지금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신, 그래서 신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을 한번 볼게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으로서 신성을 가지고 계신과 동시에 완전한 인간으로서의 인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인성. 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가 있었죠. 인간의 태에서 태어났습니다. 물론 성령으로 잉태했지만 인간으로부터 태어났죠. 동정녀 탄생이죠. 이게 뭘 증거하죠? 예수의 인성을, 인간으로서의 성품을 증거하고 있죠. 그리고 아기가 자라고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아기가, 누가복음은 조금 있다가 그 이후에 보면 12살의 예수도 소개하고 있죠. 지혜와 그 키가 자라고요. 그래서 인간임을 계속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9장 36절에도 보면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를, 자, 불쌍히 여기셨대요. 이게 어떤 성품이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감성적인 성품을 말하를 하고 있는 거죠. 불쌍히 여겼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이었다라는 걸 말하고 있어요. 물론 뭐가 제외되었죠? 죄는 없으신. 자, 그러면 5번까지만 할게요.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가지고 계십니다. 왜 예수 안에 두 본성이 존재할까? 자, 아니, 신이면 신이고 인간이면 인간이지 왜 두 개가 다 있다는 것을 굳이 말을 해야 됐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예수님이 신성과 인성이 동시에 존재한다, 혹은 신성과 인성이 동시에 존재해야 하는 존재가 와야 된다라는 것을 왜? 아유, 훌륭하십니다. 아우, 감동입니다. 그렇죠. 잘 보세요. 뭐 정확합니다. 잘 보세요. 여기 누구예요? 인류. 인류의 대표가 누구죠? 처음에 첫 아담이 누구죠? 아담. 아담이 무슨 뜻이죠? 사람이라는 히브리어죠. 그럼 둘째 아담, 둘째 사람이라는 뜻이죠. 둘째 사람은 누구죠? 예수죠. 자, 근데 제가 지난번에 말했죠. 여기 하나님과의 연결고리가 있었는데 이게 아담의 죄 때문에 딱 끊어졌어요. 요게 이제 끊어져서 쭉 요렇게 됐어요. 그러면 끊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는 없어진 거예요. 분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인류 사이에 죄가 막 들어오고, 이제 여기는 이제 뭐 자범죄, 여기서 뭐 선한 게 나올 수가 없죠. 나올 수가 없죠. 그러면 여기에서 중보자, 여기 아까 여기 중보자 있었죠. 중보자가 되려면 왜 중보자라고 하냐면 하나님과 인류를 다시 이어야 돼요. 다시 이어야 돼요. 그런데 이 죄 문제를, 이 끊어진 첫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서 죄가 있는 분이 오시면 안 되고 외부에서 들어와야 돼요. 외부에서 들어오려면 이게 뭐냐? 신성인 겁니다. 외부의 개입이 있어야 돼요. 이게 왜 신성이냐? 죄가 없어야 돼요. 죄가. 왜냐하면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여기에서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5,000원의 빚이 있어요. 빚이 있어요. 근데 5,000원의 빚이 있는 것을 내 몸값이 5만 원 정도의 빚이 있는 몸이라고 쳐요. 그 내가 여기서 뭔가를 한들 5,000원이 속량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빚이 없는 사람이 여기 와야 이 5,000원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죄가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5,000원이 있는 사람을 5,000원을 해결을 하려면 죄가 없는 사람이 대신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죄가 없다는 게 신성이 필요하고 바깥에서 들어오는 외부의 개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5,000원을 와가지고 5,000원 어치에 내가 몸값으로 뭘 해야 되잖아. 여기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어디에 와야 돼요?
여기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 들어와야지. 죄 없는 자가 여기 들어온다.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어디 들어와야 되냐? 이 안쪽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뭐가 되냐? 새로운 인류의 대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값을 치르면 죄가 없잖아요. 연결이 땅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신성과 인성이 동시에 존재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신성이 있어야 된다는 말은 죄가 없어야 된다는 말이고요. 인성이 있어야 되는 것은 내부로 들어와서 죄값을 치르고 그들의 죄값을 치르고 이걸 다시 이어야 된다는 거죠. 요것 때문에 신성과 인성이 동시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6번은 제가 다음 여기서부터 하면 되죠. 다음 시간에. 네. 자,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죽을 수밖에 없는, 영적으로 사망하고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질 수 없는 비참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몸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인성을 가지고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고 화목 제물이 되셔서 중보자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연결시켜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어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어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존재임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진리를 우리 양육생들에게 잘 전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